42장 3절 말씀 우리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실로 정의를 시행할 것이며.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이 시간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은 깨진 돌판에 새겨주신 위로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하나의 공동체입니다. 하나의 공동체예요. 공동체라고 하는 것은 같은 목적, 이념, 같은 관심사를 공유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집단을 공동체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교회 공동체는 이러한 의미를 한참 뛰어넘습니다. 목적만 같지 않기 때문입니다. 관심사만 같은 게 아니에요. 성경은 교회 공동체를 무엇에 비유하고 있습니까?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몸은 각 기관이 독립적으로 떨어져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기관이 유기적 관계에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가 고장나면 내가 고장난 겁니다. 그죠? 내가. 얘가 고장나면 내가 고장난 거예요. 그죠? 손이나 발이 자기 마음대로 따로 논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손이 자유한 겁니까? 발이 자유한 겁니까? 우리 그렇게 얘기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것은 몸의 통제가 불가능한 상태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아픈 거죠. 물컵이 들린 손을 벌벌벌벌 부들부들 떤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몸이 물을 공급받기 원하는데 공급해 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픈 겁니다. 장대 높이 뛰기 선수가 폴대를 넘는 것은 단순한 과정이 아니죠. 먼저 선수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야, 얼마나 내가 빨리 달려야 될까? 그리고 장대는 어느 정도 각도로 올렸다가 어느 시점에 내가 내려야 될까? 공중으로 도약해서 폴대를 이렇게 넘을 때 언제 고개를 젖히고 등을 젖히고 다리를 차줘야 될까? 그렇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머리가 생각한 대로 각 기관에 명령을 하면 각 기관은 머리가 명령한 대로 수행을 해줘야 됩니다. 나 싫어! 그러면 실패합니다. 그렇게 수행을 해줘야, 그래야 겨우겨우 폴대를 넘을까 말까 한 겁니다. 교회 공동체는 바로 이와 같습니다. 장대 높이 뛰기라는 하나의 관심사, 폴대를 넘어야 한다는 하나의 목적만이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교회는 생각과 감정, 지성과 몸, 그리고 영성, 이 모든 것이 유기적인 관계에 있는 그것이 교회 공동체입니다. 이것을 전인적 공동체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도신경에서도 우리라는 말이 반복되죠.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나한테만 달라는 거 아닙니다. 우리가 나니까 우리에게 달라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해 주십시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교회는 우리입니다. 우리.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 즉 우리 얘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우리 얘기. 말씀에 앞서서 여러분의 오해가 없기를 간곡히 부탁드리는 것은 오늘 말씀이 목사의 어떤 입장을 변호하려는 것도 아니고 스스로 자책을 했습니다라는 결론을 내리고 싶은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여러분의 탓을 하려는 것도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이 깊이 이해하시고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인물들과 사건들이 사람에 따라서는 자칫 야, 목사 입장 대변하려는 거 아니야, 자기 변호하려고 하는 거네 라고 들을 수도 있을 법한 것들이기 때문에 사전에 오해를 좀 줄여야 되겠다 하는 차원에서 여러분들에게 양해를 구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저와 여러분이 하나가 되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동일한 은혜를 발견하고 위로를 얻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하다 보면 마음이 무너지고 힘이 붙일 때가 있습니다. 그렇죠? 예, 힘겨울 때가 있어요. 열심히 달려온 것 같은데 마음이 공허해질 때가 있고, 특별히 내가 잘못한 것도 없는데 신앙의 기쁨이나 감격 같은 것들이 점점 점점 사라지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성실하게 교회 생활 해왔는데도 불구하고 어느 순간 의욕이 상실되고 나도 모를 불신과 답답한 마음들이 막 가득 차게 됩니다. 2주 전에 우리가 함께 그런 얘기를 나누지 않았습니까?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그 시간 이후에 솔직히 저는 마음이 많이 아팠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러셨겠죠. 마음이 아팠지만 희망도 봤습니다. 그런데 아픈 얘기만 좀 하겠습니다. 그 후로 저는 자괴감에 빠져서 사실 너무 괴로웠습니다. 하루 종일 자책했고 뜬 눈으로 며칠 밤을 새면서 기도도 하면서 심각하게 고민을 했습니다. 하나님, 정말 제가 이 길을 가는 것이 맞습니까? 하는 깊은 고민도 했습니다. 지금 여러분에게 여러분 저를 좀 이해해 주십시오. 저도 이렇게 좀 힘듭니다. 라고 투정 부리거나 저를 좀 알아달라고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제가 말씀을 전한답시고 성도들 마음에 칼을 휘두르고 상처를 준 것 같아서 능력도 없는 사람이 목사 노릇만 한 것 같아서 참 부끄럽고 또 이렇게라도 죄송한 마음을 전할 수 있다면 이렇게라도 전하고 싶다라는 진심 어린 마음을 여러분들에게 표합니다.
자, 우리는 모두 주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입니다. 앞서 우리가 찬양도 불렀지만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가리라. 이렇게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 그 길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좁은 문 좁은 길, 문이라도 크면 길이라도 넓으면 시원하고 후련할 텐데 그렇지 않으니까 참 답답하기만 하고 즐거움도 없고 앞이 잘 보이지도 않고 이 길로 가는 것이 맞나 의심스럽기도 하고 그러다 보면 후회도 들고 그렇지 않겠습니까? 나 할 만큼 했다. 나 이것까지는 더 이상 못하겠다. 이거는 좀 내려놓고 싶다. 아, 관두자. 이런 마음들이 저나 여러분이나 어떤 분야에서든지 들 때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엘리야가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는 로뎀나무에 앉아서, 로뎀나무 아래 앉아서 하나님께 죽기를 청했습니다. 하나님, 할 만큼 하지 않았습니까? 제 생명을 좀 거두어 주십시오. 얼마 전까지 엘리야는 참으로 강하고 담대한 사람이었습니다. 북이스라엘에 비가 오지 않자 기근이 심해졌습니다. 그 악한 왕 아합이 야, 이것은 다 엘리야 너 때문이다 이렇게 말했을 때도 엘리야는 굴하지 않았습니다. 그 악한 왕에게 되받아칩니다. 아니요, 이것은 당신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바알을 섬겼기 때문이요. 당당하게 담대하게 그렇게 아합에게 맞섰던 사람이죠. 이 일로 아합이 섬기는 바알이 진짜 신인가, 아니면 엘리야가 섬기는 하나님이라는 신이 참 신인가 겨루기로 했습니다. 그것이 갈멜산 전투 아닙니까? 엘리야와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850명이 붙은 것입니다. 누구의 제단에 하나님이 불로 임재하실까? 이것을 겨루는 것입니다. 엘리야는 자기 제단에 물을 뿌립니다. 그리고 제단 주변에 고랑을 파서 거기에도 물로 채웁니다. 제단에 불이 붙을 외부적 가능성을 모두 다 차단해버린 거예요. 바보 같은 짓이죠. 불이 붙어야 할 제단에 물을 붓는 것은 얼마나 어리석은 행위입니까? 그러나 엘리야가 그렇게 행했던 것은 다 이유가 있죠. 왜 그렇습니까? 그는 하나님이라면 못하실 일이 없으신 분임을 확신하고 그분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엘리야의 제단에 불이 붙는다면 그것은 결코 인간이 한 것이 아니다. 하나님이 하신 것이다라는 것이 증명이 된 것이죠. 그만큼 엘리야의 믿음이 확고했었다라는 겁니다.
대결의 결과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엘리야의 승리였습니다. 엘리야의 제단에 하나님의 불이 임했고 그날 이방신 제사장 850명이 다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이 위대한 하나님의 임재와 능력을 경험했던 엘리야가 돌연 마음이 변합니다. 돌변합니다. 아합의 아내 이세벨이 사신을 보내서 야, 내가 너 엘리야 너 죽여버릴 거야 라고 하니까 무서워서 도망갑니다. 엘리야는 아합 왕에게도 굴하지 않았던 용감한 사람이었습니다. 비가 내리지 않는 것이 당신이 우상을 섬겼기 때문이요. 한 나라의 왕에게. 성경이 아합을 뭐라고 하냐면 이스라엘에 이보다 더 악한 왕이 있을까? 이스라엘의 가장 악한 왕 중에 하나였단 말이죠. 그 왕에게 당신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바알을 숭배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850명과의 대결을 제안했던 또 강심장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이세벨이 죽인다고 하니까 도망을 갑니다. 열왕기상 19장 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갔다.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갔다. 하나님을 바라보던 엘리야가 지금 뭘 바라보고 있어요? 형편을 바라보고 있어요. 형편을. 그는 형편을 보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형편을 보는 사람이었다면 제단에 불을 붙지 않았을 겁니다. 그렇죠? 불이 잘 붙을 수 있도록 더 좋은 조건, 더 좋은 형편을 만들려고 애썼을 것입니다. 아니, 애초에 850대 1로 붙자고 제안도 안 했을 겁니다. 그가 형편을 보는 자였다면. 엘리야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분의 영광만이 나타나기를 위해 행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형편을 보자 자기를 위해 행동합니다. 자기를 위한 행동은 어떻게 나타납니까? 자기 목숨을 지키려고 도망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러분, 엘리야가 바라본 그 형편이라는 것이 뭘까요? 그 형편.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싸웠건만 결과는 누군가가 자기를 죽이려 하더라 하는 형편입니다. 850대 1에서 승리를 거뒀지만 이건 참 빛 좋은 개살구에 지나지 않구나라고 하는 형편입니다. 하나님, 지금까지 성실하게 달려오지 않았습니까? 세상에 굽히지 않고 담대하게 싸우지 않았습니까? 주님을 바라보며 나름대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신실하게 행한다고 그렇게 살아오지 않았습니까? 이방신 선지자 850명과 대결해서 이기고 그들을 다 죽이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왜 아직도 나를 죽이려는 한 여자가 남아있는 것입니까? 지금까지 모든 수고가 헛된 것입니까?
엘리야는 영적으로 대단히 지쳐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육적으로 몹시 지쳐 있었습니다. 나 혼자만 남겨진 듯한 영적인 고립감과 절망감에 빠졌습니다. 그래서 자기 비하를 하기 시작합니다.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나은 것이 없습니다. 열왕기상 19장 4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한 로뎀나무 아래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하고, 결국 할 만큼 했으니 하나님 죽여주십시오 라는 것입니다. 형편을 보고 자기 생명을 위해서 도망을 갔는데 기껏 도망을 가서는 한다는 소리가 죽여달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감정입니까 도대체? 하나님, 나는 내 조상들보다 못난 사람입니다. 이제 와서 이런 자기 비하를 하는 것은 도대체 무슨 감정일까요? 뭘까요, 여러분? 어찌할 바를 몰라서입니다. 어찌할 바를 몰라서. 하나님을 떠나 사는 것도 의미가 없고, 그렇죠? 엘리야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850명과의 대결에서 승리를 맛본 사람 아닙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그의 삶에서 경험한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 영과 육이 지치자 죽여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나겠다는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을 떠나 사는 것 그에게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라는 걸 그냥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믿는 자로 살아봐야 돌아오는 건 답이 보이지 않는 형편. 그러니 너무 괴로운 겁니다. 하나님 답답합니다. 너무 속이 상합니다. 다 내려놓고 싶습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것이 엘리야의 마음이었고 저와 여러분의 마음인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쉼을 허락하십니다. 천사를 통해서 그래, 애썼다. 좀 자거라. 애썼다. 자거라. 일어나, 먹어. 물도 마셔야지. 먹었어? 또 자. 푹 자야지. 잤으면 또 일어나, 먹어. 그리고 일어나 가거라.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거창한 말로 가르치지 않으셨습니다. 그의 불경한 말들, 불손한 태도, 원망과 탄식, 분노와 한숨, 하나님이 다 받아주셨어요. 그리고 지친 엘리야에게 필요한 쉼과 양식을 허락하십니다.
지친 몸이 회복될 수 있도록 돌보시고 또 그의 몸이 회복되기까지 기다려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위로가 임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엘리야의 지친 몸뿐만 아니라 영혼까지 위로하십니다. 몸의 회복뿐만 아니라 마음과 영혼의 회복도 하나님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자거라, 먹거라, 자거라, 먹거라, 그 다음에 가거라. 엘리야는 하나님이 먹이신 음식물의 힘에 의지해서 40주야를 걸어서 하나님의 산 호렙산에 이릅니다. 여러분, 호렙산은요, 다른 이름으로 무슨 산이죠? 신의 산이죠. 네, 신의 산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가장 처음으로 자신을 드러내셨던 산입니다. 하나님의 산, 그 율법의 산, 그곳으로 가게 하신 거예요. 왜 신의 산으로 보내신 것일까? 엘리야가 하나님이 먹이신, 이미 먹은 그 음식물에만 의지해서 40주 40야 동안 먹지 않고 호렙산까지 가면서 엘리야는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아마 모세를 떠올렸지 않을까 싶습니다. 엘리야 정도 됐다면 우리 조상 모세도 호렙산에서 하나님께 말씀을 전수받을 때 40주야를 금식하셨었지. 어떻게 먹지 않고 마시지 않고 40일 동안 버텼을까? 그렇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지. 신명기 8장 3절의 말씀이 떠올랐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자신도 40주야를 먹지 않고 호렙으로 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때 엘리야의 온몸에 소름이 끼치지 않았을까요? 호렙을 향하기 전에 내가 아무리 많이 먹었더라도 그것으로 40주야를 버틸 수는 없는 것이거든요. 그러니 호렙으로 향하는 그 40주야 동안 하나님은 당신의 말씀으로 엘리야를 먹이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것을 엘리야는 깨닫게 되었을 것입니다. 엘리야는 그 말씀의 능력을 의지해서 하나님의 임재 앞으로 내가 지금 나아가고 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엘리야를 호렙으로 보내신 이유는 또 있습니다. 그 이유도 엘리야를 위로하여 회복시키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너는 네가 조상들보다 못한 존재라고 생각하느냐? 네 조상 모세도 그 호렙산에서 너처럼 마음이 산산조각 나지 않았더냐? 모세는 내가 친히 기록해준 십계명 돌판까지 승질난다고 던져서 깨트려버렸다.
모세가 하나님이 써주신 십계명 돌판을 들고 이제 시내산에서 내려오니까 그 아래서 어떤 광경이 이루어져요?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하나님이라고 떠받들면서 축제를 벌이고 있더라. 하나님, 도대체 이게 뭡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해서 40일 동안 금식을 했는데 눈앞에 펼쳐진 내 상황이 왜 이렇습니까? 이럴 거라면 저를 왜 부르셨습니까? 이러한 인간적인 원망과 허탈감도 있지 않았겠습니까? 이게 뭔가? 내가 어떻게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왔는데 바로왕과 어떤 싸움을 내가 싸우고 견뎌내가며 여기까지 왔는데 이들은 왜 여기까지 와서 우상을 섬기고 있단 말인가? 자기 마음과 다른 눈앞의 형편을 보니까 분노가 치밀었고 그래서 십계명 던져버린 겁니다. 십계명 돌판이 깨져버리듯이 모세의 마음도 깨졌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모세에게 새로운 돌판을 가져오라 말하시죠. 그리고 전과 똑같은 말씀을 새겨주십니다. 다 받아주신 거예요. 그의 분노, 짜증, 한숨, 원망 다 받아주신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친히 써주신 돌판까지 깨뜨렸는데 그 무례함 하나님 다 용서하신 거예요. 그리고 똑같은 말씀을 새 돌판에 새겨주십니다. 그렇게 모세의 깨진 마음, 무너진 마음에 하나님 위로를 새겨 넣으신 거예요. 흔들리는 영혼을 붙잡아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하시는 말씀은 무엇입니까? 엘리야야, 너는 네 조상 모세보다 못하지 않단다. 모세도 너와 다르지 않았단다. 그러나 내가 새 돌판을 새겨서 모세의 무너진 마음에 위로를 허락했듯이 너의 깨진 마음에도 내 위로와 사랑과 은혜를 새겨 넣어 네 영을 회복시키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때때로 엘리야처럼 지쳐 쓰러지기도 하고 모세처럼 마음이 산산조각 나는 그런 경험을 하기도 합니다. 수고했고 성실했지만 눈앞의 형편이 기대와 다를 때 우리는 깊은 좌절과 허탈감을 느낍니다. 잘못이 아닙니다. 열심히 하다가 잠시 지친 것뿐입니다. 그러니까 저도 여러분도 자책하지 마십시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실패자 아니다. 나는 너를 포기하지 않는다. 깨진 돌판 위에도, 무너진 마음 위에도 나는 여전히 나의 사랑과 위로와 은혜를 새겨놓고 있다. 우리는 약하지만 엘리야를 꾸짖지 않으셨던 것처럼 상한 마음을 꺾지 않으시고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않으시며 하나님은 우리를 당신의 품에 품으시고 먹이시고 다시 일으켜 세우실 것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상한 마음, 그 깨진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으로 나아갑시다. 그리고 주님의 손에 우리의 인생을 다시 맡겨드립시다. 이 교회를 다시 맡겨드립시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상한 마음 위에 당신의 은혜를, 위로를, 사랑을 새겨주실 것입니다. 우리 같이